미국주식 빅베어AI 홀딩스에 대한 스토리입니다. 빅베어AI 홀딩스는 국가 안보, 공급망 관리, 그리고 디지털 신원을 위한 AI 기반 의사결정 인텔리전스 솔루션을 제공하는 미국 기술 기업입니다. 이 회사는 고객에게 소프트웨어와 서비스를 모두 제공하는 기술 주도 솔루션 조직으로 사이버 및 엔지니어링, 분석 두 개의 부문에서 운영되며 전문 지식과 기술을 결합해 기업 운영에 인사이트와 위험 관리 권고를 제공합니다. 빅베어 AI는 컴퓨터 비전, 이상 징후 탐지, 설명 및 예측 분석을 통해 공급업체와 시스템 간 구분을 허물고 운영을 지원합니다. 고객군은 미국 및 동맹국의 국방과 정보기관, 국경보호, 교통보안, 제조, 유통, 물류, 여행, 엔터테인먼트 및 관광 등 폭넓은 공공과 민간 부문에 걸쳐 있습니다. 최근 빅베어 AI는 SMX사와 협력해 미 해군 제4함대가 주관하는 다국적 해상 군사훈련인 UNITAS 2025에 참여하면서 AI 및 orchestration 기술을 공급한다고 발표했습니다. UNITAS 훈련은 26개국에서 8,000명 이상이 참여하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해상 군사훈련 중 하나입니다. 이번 훈련에서 빅베어 AI는 아르카 시스템을 활용해 컴퓨터 비전, 패턴 분석, 위험 예측 기능을 제공하여 해상에서 밀수, 불법 무기 거래, 마약 밀매 등 다양한 불법 활동을 실시간으로 탐지하고 예측합니다. 또한 Conductor OS라는 AI 데이터 센서 orchestration 플랫폼을 통해 네트워크가 제한적인 환경에서도 AI 모델을 현장에서 배포하고 학습하며 업데이트할 수 있게 합니다. 이는 분산된 임무 수행과 실시간 데이터 처리를 가능하게 하여 미 해군의 작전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이 협력 소식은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으로 작용해 빅베어AI 주가가 9월 23일 12% 이상 급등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미 해군과 같은 국가 안보 핵심 기관과의 협력은 빅베어 AI의 기술력을 입증하고 향후 사업 성장과 수익성 개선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빅베어 AI는 2021년 스팩 합병을 통해 뉴욕 증권거래소에 상장했으며 메릴랜드주 컬럼비아에 본사를 두고 있습니다. 설립 이래 방위 및 정보시장의 전문성을 쌓아오면서 상업 부문으로도 사업을 확장하고 있으며 AI와 머신러닝 기술을 기반으로 데이터 분석과 예측 모델을 제공해 고객의 운영 효율성 및 의사결정을 지원합니다. 국방과 정보기관뿐 아니라 제조, 물류, 헬스케어 등 다양한 산업 분야로 고객 범위를 넓히고 사이버 보안 및 자율 시스템 분야에서도 역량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빅베어 AI는 AI 기술의 안전하고 책임 있는 사용을 위해 정책 및 규제 기준 수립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빅베어 AI는 AI 기반 데이터 분석과 의사결정 지원 분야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하며 미 해군과의 협력 사례처럼 현실적인 실적과 기술 적용 사례가 늘어나면서 투자자들의 관심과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래리AI.